안녕하세요, 셀럽 여러분, 세림입니다. 오늘은 일요일인데요. 오늘의 영상은 외식비 아끼기 챌린지, 약간의 절약 챌린지로부터 시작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오전 시간에 카페에서 알바를 하고 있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몇 시간 동안 계속 서서 바쁘게 일하고 집에 오면은 점심 먹을 시간이 되는데 특히 요즘 더우니까 진이 빠져가지고 밥 해먹을 힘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그냥 대충 때우고 아니면 뭐 시켜 먹거나 밖에서 사 먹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근데 요즘에 물가가 너무 비싸잖아요. 밖에서 사 먹으면은 만 원, 만 이천 원 기본이에요. 그래가지고 좀 집밥을 잘 해먹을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생각하다가 집에 반찬도 좀 해놓고 주말이니까, 그리고 밀프렙처럼 좀 바로 먹을 수 있게 준비를 해놓으면 외식비도 아끼고 좀 더 건강한 집밥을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가지고 자취생 여러분들을 위한 일주일 밀프렙 겸 냉장고에 지금 굉장히 재료가 쌓여있거든요. 밥을 안 해먹어가지고 요즘에 냉장고에 있는 재료들을 활용해서 밑반찬, 자취생을 위한 밥반찬 만들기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밖에서 사 먹지 않게끔 그냥 밥이랑 밑반찬이랑 집에서 먹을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근데 이제 야채 섭취를 너무 많이 안 해가지고 약간 샐러디가 밖에서 사 먹는 프랜차이즈 샐러드 가게 중에 되게 맛있게 야채를 섭취할 수 있는 그런 외식 메뉴더라고요. 그런 거 있잖아요. 우삼겹 메밀면 아니면 막 뭐 칠리 베이컨 원볼. 근데 밖에서 샐러디를 사 먹으면 되게 비싸잖아요. 샐러디가 얼마쯤 하지? 샐러디 얼마쯤 하는지 아냐?
보통 팔천 원에서 만 원 사이걸?
헉, 그렇게 비싸? 그래서 집에서 직접 준비를 하면 훨씬 저렴하니까 집에서 샐러디 메뉴를 직접 저렴하게 만들어가지고 소분해놔서 집에서 직접 샐러디 스타일로 밀프렙을 해놓고 준비해서 그때그때 먹을 수 있게, 다이어트를 개빡세게 한다 이 느낌보다는 집에서 좀 건강하게 싸게 먹자. 외식비 아끼기 집밥 만들어놓기 챌린지 시작해봅시다. 집에 있는 재료 일단 다 꺼내올 거예요. <laughs> 아니 지금 신선 재료가 너무 쌓이다 못해 지금 썩기 일보 직전이거든요? 빨리 이거를 다 해치워버려야 돼. 잎채소들도 있고, 아 참나물도 있어. 참나물 무침도 해야겠다. 각종 버섯? 버섯으로는 약간 버섯 원볼 같은 거 만들면 되겠다. 이거 엄마가 준 청양고추. 아 가지도 있다. 가지도 있고 대파. 아 양배추도 샐러드에 넣어야겠다. 양배추도 있고요. 아스파라거스도 있고 피망, 홍고추, 청고추, 오이, 이거 마늘, 방울토마토, 양파. 예전에 반찬하려고 사놨던 메추리알도 있고 두부도 빨리 먹어버려야 되고 어묵도 있고 이렇게 냉장고를 탈탈 털어봤거든요. 근데 근데 밥부터 해야 돼요. 밥도 약간 건강식으로. 아 예전에 제가 이걸 샀거든요. 밥 지을 때 넣는 다시마랑 밥 지을 때 넣는 톳, 귀리도 있고 현미도 있고 그냥 쌀도 있고 이렇게 섞어가지고 밥을 지을 겁니다. 밥을 먼저 앉혀놓고 반찬을 합시다. 현미 한 컵, 귀리 반 컵, 쌀 반 팩. 쌀 일단 씻어올게요. 씻어 나온 쌀이지만 한번 이렇게 헹궈 왔고요. 밥 넣고 밥 지을 때 넣는 톳. 해조류가 또 몸에 좋대요. 얼마나 넣어야 될지 감이 안 오네. 처음 지어봐가지고. 톳 넣고 <laughs> 얼마나 넣어야 되는지 모름. 이렇게 넣어주고 그리고
고압 모드입니다.
고압 취사. 오케이. 밥은 저렇게 지어놨고요. 이제 반찬 먼저 만들어 놓겠습니다. 이렇게가 먼저 반찬 할 재료들을 분류를 해놨는데요. 오늘 할 반찬은 계란! 계란 한 판으로 계란장을 만들려고 하고요. 왜냐면 동생이 선물해준 egg boiler, 말하는 계란찜기가 있기 때문에 <laughs> 이걸 써보고 싶어가지고 겸사겸사 계란장, 그리고 빨리 먹어야 되는 깐 메추리알로 메추리알 장조림, 제가 좋아하는 반찬들이에요. 제가 밑반찬 중에 어묵볶음을 제일 좋아해요. 그래서 어묵볶음 할 거고, 아 이거는 메추리알 장조림에 닭가슴살 넣어주면 좋겠죠? 멸치가 있길래 멸치볶음 할 거고요. 빨리 먹어야 되는 참나물로 참나물 무침, 가지가 있길래 피망 넣어서 가지 피망볶음, 요 아스파라거스랑 마늘종은 어디다가 넣을까?
어디다가 넣어야 돼?
이거 빨리 해치워버리고 싶어가지고.
부어버려.
부어서 그냥 샐러드에 넣을까 얘는?
어, 어.
아, 샐러드에 넣읍시다 얘는. 대파랑 고추랑 양파랑 마늘 이런 것들 다 있고요. 그래서 여기 있는 것들 싹 손질을 먼저 해주겠습니다. 양파랑 대파부터 해가지고 싹 씻어올게요. 계란 삶아놓으면 좋겠죠? 오!
촉촉한 반숙 조리를 시작합니다.
촉촉한
반숙 조리를 시작합니다. 짠!
촉촉한 반숙 조리를 시작합니다.
계란장 몇 개 하지?
스무 개.
스무 개? 그럼 한 판 더 삶아야겠군. 한 판 더 하자. 계란 공장이야 지금. 계란 한 판 삶아놨고 그 다음 삶아놨고 또 삶고 있습니다. 계란은 얼음물에 바로 넣어야 껍질이 잘 까져요. 이렇게 재료 준비 대충 했고요. 계란도 삶아놓고 있었고, 뭐부터 만들까? 메추리알 장조림?
좋아.
메추리알은 한번 물기 빼서 헹궈가지고요. 해동한 닭가슴살은 찢어서 넣을 준비. 그 소고기 우둔살 같은 거 넣어도 되지만 뭐 집에 남아도는 닭가슴살이 있으니까 닭가슴살 약간 소고기처럼 이렇게 결 살려서 찢어주고요.
증기 배출이 시작됩니다.
어, 밥이 거의 다 돼가네. 이렇게 닭가슴살 찢어줬으면 저는 물에 한번 씻어가지고 찬기를 빼줘요.
물에 씻어서 짜주면은 짠기가 조금 빠져서 꽈리고추는 잘라서 넣어도 되지만 저는 통으로 넣는 걸 좋아해서 그냥 통으로 꽈리고추 넣을 거고요. 메추리알 장조림 진짜 쉬운데 제일 맛있어요. 냄비 하나 꺼내와서 물 다, 맛간장 써도 되고 그냥 간장 써도 되고, 간장 일, 저는 설탕 대신에 스테비아. 설탕은 이분의 일인데 스테비아니까 사분의 일만 넣으면서 가감하면 됩니다. 메추리알, 꽈리고추도 그냥 넣어주고 찢어놓은 닭가슴살도 넣어주고, 저는 약간 매콤한 게 좋기 때문에 여기다가 청양고추 넣어도 되고 저는 씨 때문에 페퍼론치노 조금 넣어줄게요. 이 정도. 십 분 안 되게 끓여주면은 끝이에요. 진짜 쉽지 않나요? 집에서 간장이랑 스테비아 넣고 만들면은 나름 다이어트 밑반찬도 되고 좀 삼삼하게. 그 다음에 그 옆에는 계란장. 양파 먼저, 그리고 청양고추. 청양고추. 메추리알 옆으로 옮기고 계란장, 물. 뭐 필수는 아니지만 다시팩 같은 거 있으면은 다시팩 하나 우리면 좋아요. 아니면 가쓰오부시라던가. 저는 약간 쭈랑 간장이랑 섞어서 쓰거든요. 근데 간은 사실 봐가면서 맞추면 돼요. 스테비아도 좀 넣어주고, 아, 마늘 안 넣었다. 지금이라도 넣어야겠다. 나머지는 다 계란장에다 넣지 뭐. 이렇게 끓이는 동안 옆에서 계란을 까고 있으면 됩니다. 여기다가 이거 때려넣고 다시팩은 꺼내주고. 음, 딱 맛있게 됐군. 음, 아주 맛도라지게 잘 됐거든요. 이렇게 슈르릉 계란 스무 개 까서 이렇게 물 부어가지고 잠기게 해주고 냉장고에 하루 정도 숙성해서 먹으면 됩니다. 메추리알도 아주 잘 됐거든요, 지금. 하나 먹어볼까? 음! 음! 진짜 맛있게 됐다. 먹어볼래? 음. 맛있게 됐지?
응, 맛있다.
잘 됐지? 국물까지 야무지게 담으면 메추리알 장조림도 완성. 아이씨. 이것도 냉장고에다가 계속 놓고 더 진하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아주 좋은 반찬거리고요. 그 다음 제가 좋아하는 어묵볶음? 난 어묵볶음을 정말 좋아하지.
나도 좋아해.
아, 어묵볶음 가보자고. 어묵볶음 어렵지 않아요. 그냥 내 맘대로 만들 거임. 기름 둘러주고 다진 마늘 좀 넣고 볶아주고, 대충 먹기 좋은 사이즈로, 너무 크게 만들면 헤프게 먹더라고요. 그래서 좀 작게. 그리고 양파. 양파는 꼭 들어가야 돼요. 파도 때려 넣고, 저는 연두도 조금 넣거든요. 설탕 대신에 알룰로스 같이 볶아요. 여기다가 뭐 안 넣어도 되지만 고추 조금 넣으면 색감이 예쁘겠죠? 저는 매콤한 거 좋아하니까 청양고추도 조금 볶아 볶아. 양파가 살짝 숨이 죽을 때까지 볶아주고, 저는 약간 빨갛게 무치는 거 좋아하기 때문에 고춧가루 조금 넣어줍니다. 너무 물기가 없으면 탈 수 있기 때문에 물 한 스푼 정도 넣어줘도 돼요. 저는 어묵 항상 여기 오마댕 순살 어묵 쓰는데 밀가루 대신에 쌀가루 좀 들어가고 순살 함량 되게 높은 어묵이어서 이걸 쓰는데, 대신에 색깔이 하얘서 만들 때 이렇게 조금 밖에서 파는 비주얼은 아니지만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서 이거 씁니다. 이렇게 양파가 조금 흐물흐물해지면 다 볶아진 거거든요. 마지막으로 참기름이나 들기름 한 바퀴 쓱 둘러주고 깨 살짝 뿌려주면 끝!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반찬이에요. 짠! 어묵볶음도 손쉽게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바로 가지볶음 가볼게요. 여기도 기름 살짝 둘러주고 역시나 다진 마늘, 파마늘 넣고 볶아주고요. 이번엔 가지 피망 볶음을 해줄게요. 집에 있기 때문에 하는 반찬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가지를 좋아하는 편이어서 가지 빨리 먹어버려야 되거든요. 넣고 이렇게 길게 썰어서, 가지는 사실 튀김으로 만들어 먹어야 제일 맛있지만 튀김 요리는 귀찮거든요. 가지 넣고 양파도 채 썰어서 넣고, 그리고 피망도 길게 고추 잡채 넣듯이 채 썰어 볼게요. 채 썰어서 넣고, 홍고추도 색감을 위해 넣어주고, 역시나 빠질 수 없는 청양고추. 이렇게 다 때려 넣었잖아요? 여기다가 맛간장 한 스푼, 그다음에 굴소스 한 스푼, 연두 한 스푼 넣고 볶아볶아. 알룰로스도 한 스푼만. 좀 센 불로 팍팍 볶아줄게요. 저는 살짝 흐물흐물해진 가지를 좋아해서 음, 간을 살짝, 간장 반 스푼만 더 넣어줬어요. 아, 버섯도 넣을까? 버섯이 많아서 버섯도 넣어도 될 것 같아.
가지볶음에서 가지 피망 버섯볶음으로 진화했어요. 음! 아주 맛도라지게 잘 됐다. 들기름 한 바퀴 깨. 이것도 담아줍니다. 이렇게 가지 버섯볶음. 음! 이렇게 했고요. 자, 그 다음 이번엔 집에 있는 볶음용 멸치를 활용해서 잔멸치볶음. 멸치볶음도 있으면은 아주 좋은 밑반찬이죠. 어우, 많다. 아, 너무 많은데?
너무 많은데?
<laughs> 팬을 더 큰 거 해야겠는데?
그냥 냅다 다 부어버리면 어떡해.
어? <laughs> 어?
어?
일단 기름 없는 팬에 한번 수분 날릴 겸 볶아줘야 되거든요. 팬을 이걸로 바꿔줄게요.
골라서 거기 지퍼백에
어, 어, 그럴라고. 견과류도 같이 넣어줄게요. 저는 평소에 견과류를 좋아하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챙겨 먹으려고 노력하는 편인데 희한하게 멸치볶음에 들어있는 견과류는 좋아한단 말이죠. 호두랑 아몬드가 들어가야 맛있잖아요. 이따가 오이를 조금 둘러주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볶아요. 음, 벌써 맛있다. 아, 진짜 두 개로 할걸. 맛술도 조금. 사실 멸치 자체에 간이 좀 있어가지고 막 간을 세게 해줄 필요는 없어요. 알룰로스 한 바퀴 둘러주고 올리고당. 올리고당을 넣어야 그래도 그 약간 바삭바삭하게 쫀득쫀득해지거든요. 올리고당 살짝 넣어서 뒤적뒤적. 엄마는 물엿을 넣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집에 물엿은 없어서요.
좀 더 달아도 될 것 같은데?
그래? 그럼 올리고당 좀 더 넣자.
어.
또 식으면서 좀 붙을 거야. 깨도 듬뿍 뿌려줘야 또 맛있겠죠? 이렇게 한가득. 그래도 멸치볶음은 굉장히 오래가기 때문에 해놓으면은 또 두고두고 먹겠죠.
있잖아.
락앤락이 세 팩이 나오네. 이렇게 잔멸치볶음까지 해줬고요. 자, 이제 반찬 마지막! 집에 참나물이 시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참나물 무침 해줄 건데요. 여기 파스타 쿠커에다가 데치는 것도 가능하다고 그때 설명을 봤어가지고 한 번도 안 써봤지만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물을 넣고 이거를 전자레인지에 돌려보겠습니다. 근데 몇 분 돌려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밥이 잘 됐을란가? 오! 약간 요렇게 됐어요. 오! 톳이랑 다시마 넣어가지고 지은 밥이고요. 음, 잘 됐군. 다시마 넣어서 그런지 감칠맛이 좋은데요? 이렇게 해가지고 얼려서 한 개씩 꺼내서 해두면 해 먹으면 됩니다. 잘 데쳐지는군? 음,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이거 참나물은 물 버리고 씻어가지고 꾹 짜올게요. 그렇게 많던 참나물도 물기 짜면 요만큼이거든요. 음, 전 나물을 엄청 좋아해서 앞으로 저거 데치기 저걸로 쓰면 되겠다. 좋네. 이렇게 데쳐진 참나물에다가 다진 마늘 필수예요. 아까 다져줬던 파, 진짜 진짜 중요한 들기름 둘러주고 액젓을 살짝만 넣어요. 살짝만. 누룩소금 넣거든요. 살짝. 깨 묻혀 묻혀. 음, 냄새 너무 좋아. 음, 음. 이렇게 해가지고 참나물까지 무쳐서 완성.
어때?
아, 이거 따끈따끈할 때 또 한 끼 먹어줘야 되거든?
먹어줘야지.
음. 메추리알 장조림부터 계란장, 어묵볶음, 참나물 무침, 가지버섯볶음, 양조절 실패해버린 멸치볶음까지. 맛을 안 볼 수가 없쥬? 멸치볶음이랑 조금씩 덜어서 거의 무슨 한식 뷔페거든요? 와, 색깔 죽이네.
우와.
계란장 하나씩 요렇게 담았고요. 일단 먹고 마저 밀프렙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것도 만든 걸로 바로 먹어봐야 또 제맛이죠? 음! 음! 밑반찬만 먹어도 풍족해 지금 많아서. 어우, 태풍이 지나가고 매미가 극성이네.
밥이 기대돼.
귀리랑 현미 많이 넣었어.
맛있어.
괜찮지?
응.
오, 반숙이 아주 잘 됐네. 근데 하나도 안 뱄쥬? 음, 양념이랑. 음, 야, 그래도 맛있어.
이거 맛있어?
음, 이 소스 이렇게 끼얹어서 먹어. 양념 참 잘해.
맛있어, 양념?
아, 메추리알 진짜 잘 됐네.
좀 뭐야? 참나물?
참나물. 음. 간이 아직 덜 뱄다. 원래 이거 나물도 약간 간이 배고 나야 맛있어.
맞아.
음, 멸치볶음 잘 됐네. 먹어봐.
그래?
음. 음. 근데 놀랍게도 거의 다 집에 있던 재료였다.
산 거 별로 없어?
음, 산 거 거의 없어. 음, 나는 좀 이런 밑반찬이 있는 걸 되게 좋아해.
나도.
어디 식당 가도 사이드 메뉴 꼭 시키고, 음, 한식집 가면 반찬 잘 나오는 데 있잖아.
응, 반찬 맛있는 집 가고. 응, 응,
어묵볶음 나오는데. 그런 데 좋아하거든. 이렇게 해놓으면 당분간은 집에서 그냥 밥 돌려가지고 반찬이랑 생선 하나 굽던지.
응.
뭔지 알지?
양파 맛있어?
양파가 맛있어.
음, 음.
그지? 양파가 맛있지?
가지 먹마가 훨씬 맛있네?
그지?
음, 근데 나물은 못 따라온다.
나물은 못 따라가.
응,
아, 나물은 못 따라가겠어. 나물은 그 맛이 안 나더라고.
응. 나물이 은근하기 힘들어.
아, 나물이 쉽지 않아.
응, 응,
나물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 나는. 비슷하게는 해도 그 맛은 안 나.
응, 맞아.
비슷한 것도 그냥 들기름이 고소해서 비슷한 거야.
들기름 좋은 거 사서.
음.
엄마 그렇게 좋은 거 쓰지도 않거든.
아, 어떻게 그 맛이 나지?
응, 근데 맛있어.
자, 반찬도 다 만들었고 밥도 먹었으니까 이제 밀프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걸 샀어요. 이게 뭐냐? 제 진짜 옛날 영상부터 나왔던 요거 조셉 조셉이라는 브랜드 제품이거든요. 거기서 나온 탈수기인데 이렇게 하면은 물 떨어지는 거, 이게 하나 필요해서 샀는데 이게 또 기능이 있더라고요. 이거를 이렇게 빼서 뭐 채칼, 광고 아닙니다. <laughs> 채칼 같은 걸 이렇게 끼고 야채를 이렇게 슥슥슥슥 할 수도 있고, 그리고 강판으로 바꿔 낄 수도 있고, 그리고 이거 면같이 뽑히는 거 이걸로 바꿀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요걸 샀고요. 샐러디에 가장 중요한 야채들을 좀 씻어가지고 소분을 해줄게요. 야채는 집에 있던 로메인이랑 빨리 먹어버려야 되는 이거는 유럽 상추, 그리고 집에 얼갈이도 남은 게 있는데 먹기 좋은 사이즈로 좀 잘라서 나눠서 씻어야겠는데, 물에 헹궈가지고 탈수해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물로 잘 씻어서 이렇게 탈수 돌려주면, 오! 물이 이만큼이나 나와! 와, 물 진짜 많이 나오네. 이렇게 신선한 채소 담아놔주고, 그 다음에 오이. 우와! 이렇게 편할 수가? 손 조심하셔야 됩니다. 헉, 좋아! 오이도 준비해주고, 양배추도 집에 조금 있어가지고 좋은데 이거? 오! 양배추도 조금 채 썬 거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재료들은 뭐 우삼겹 메밀면, 두부, 버섯 등등등은 미리 조리를 조금 해줄 겁니다. 일단 메밀면 삶아줄 거고요. 샐러드에 들어갈 얇은 양파 삼 분 메밀면 해주고 두부도 노릇노릇하게 구워주고요. 두부, 집에 있는 버섯 볶아서 칠리 베이컨에 베이컨이 들어가니까 베이컨도 좀 넣으려고 샀거든요. 좀 더 담백한 전지살로 베이컨도 구워주고, 자, 이제 샐러디 가보자고. 아, 우삼겹을 안 했다. 아, 우삼겹도 마저 볶아야 되겠다. 집에 우삼겹은 아니고 수분해놓은 고기가 있어서 대패 목살이랑 채 썰어놓은 양배추, 방금 볶아놓은 베이컨, 아스파라거스 집에 있길래 얇게 채 썬 양파랑 방울토마토, 계란, 두부, 버섯, 그리고 콘옥수수랑 병아리콩, 오이, 집에 있던 각종 잎채소 빨리 먹어야 되는 거 다 썰어가지고 물기 털어놨고요. 아까 삶아나온 메밀면 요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요거 다 되면은 요거, 요게 이름이 있었는데 제가 자막으로 넣어놓을게요. 조금 신선도가 오래가는 그런 용기거든요. 밀프렙 하기 좋은. 그래서 채소도 있으니까 뭐 일주일 이내에 먹을 거긴 하지만 여기다가 밀프렙을 해놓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우삼겹 메밀면에 들어가는 우삼겹까지 여기 옆에다가 해놨고요. 밀프렙 같이 해봅시다. 다가 일단 야채를 먼저 깔아줘야겠죠? 평소에 야채를 잘 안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이렇게 집에서 샐러디처럼 해놓으면은 좀 섭취가 용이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야채가 많은 줄 알았는데 이렇게 담고 보니까 또 많지도 않네? 그래서 요거는 서브용으로 먹고 요건 메인. 여기다가 전 오이를 좋아하니까 사실 메뉴마다 조금씩 구성이 다르긴 하더라고요. 근데 또 집에서 해먹는 샐러드의 장점이 뭐겠습니까? 그냥 제 맘대로 다 때려 넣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죠. 그래서 저는 오이 좋아하니까 그냥 오이 다 넣어주고 오이 많이 많이. 그 다음에 양배추. 좀 모자란 채소는 양배추를 더 넣어서 이렇게 양배추 담아주고, 그 다음에 병아리콩 통조림이 하나 있어서 병아리콩도 이렇게 조금씩 넣어주면은 파는 거 못지않죠? 이거 한 캔에 한 이천 원 정도 했거든요. 그냥 토핑 추가하는 값으로 일주일 내내 풍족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병아리콩 넣어주고, 그리고 우삼겹 메밀면부터 가봅시다. 이렇게 백 그램씩 넣어가지고 그냥 한 끼에 이것만 먹으면 되게 이렇게 메밀면 넣어주고, 이거 만들어 놓은 우삼겹 이것도 이렇게 넉넉하게 넣어주고, 얇게 썰은 양파, 양파도 좀 넣어주고, 이렇게 토마토도 좀 넣어주고, 옥수수도 살짝 넣어주고, 이런 느낌? 이렇게 해가지고 소스는 집에 있는 거 뭐 오리엔탈이나 부어가지고 비벼 먹으면 되겠죠? 그리고 그 옆에는 두부 머쉬룸. 두부 머쉬룸은 제가 잘 사 먹진 않았었지만 집에 뭐 두부랑 버섯이랑 다양하게 있으니까 만들어 먹기 너무 좋은 메뉴죠. 버섯 넉넉하게 넣어주고, 두부. 두부도 넉넉하게 넣어주고, 요것도 양파 얇게 썰은 거 양파 좀 넣어주고, 한쪽에 콘 넣어주고, 무슨 타이쿤 하는 것 같다.
이렇게 토마토도 한쪽에 넣어주고, 그리고 칠리 베이컨은 베이컨 넉넉하게 넣어주고, 구워놓은 아스파라거스 넣어주고, 원래 양파 플레이크를 넣는데 양파 플레이크까지는 만들기 좀 귀찮아서 그냥 양파 듬뿍 넣어주고 대신에 계란을 넣어주겠습니다. 이런 느낌 아시죠? 이런 느낌? 약간 콥샐러드처럼 이렇게 예쁘게 장식을 해볼까? 이렇게 남은 거에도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고. 예쁘다. 재료가 좀 남았는데 서비스로 조금씩 넣어드릴게. 베이컨. 이렇게 밖에서 사 먹으면은 만원 뚝딱이에요. 그리고 나머지 샐러드에도 두부 남았으니까 두부 넣어서 같이 밥이랑 먹어도 되고, 아스파라거스도 넣어주고 베이컨도 좀 넣어주고 콘도 좀 넣어주고 남은 버섯도 여기는 다 넣어요. 남은 우삼겹. 와우, 이렇게 다 때려 넣으면은 일주일치 샐러디 밀프렙 완성입니다. 오! 여기다가 집에 뭐 다양한 소스 있거든요. 발사믹이랑 오리엔탈은 기본이고 저당 시저, sweet chili 뭐 이런 거 넣어가지고 원하는 대로 만들어 먹으면 됩니다. 점심 한 끼 정도로는 뭐 알바하고 와서 힘드니까 그냥 이거 하나 딱 꺼내가지고 요거는 그냥 소스 넣어서 비벼서 메밀이랑 먹으면 되고, 요거랑 요것들은 뭐 밥 아까 지어놓은 거 하나 꺼내서 밥이랑 같이 비벼서 one bowl처럼 먹어도 되고, 그냥 똑같이 거의 비슷하게 만들었어요. 샐러디처럼. 그래서 이런 느낌입니다. 어때? 파는 거 같지? 샐러디 그 자체지? 이렇게 우삼겹, 칠리 베이컨 다 때려 넣은 거, 두부 머쉬룸. 그래서 이것도 받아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하나씩 쏙쏙 꺼내 먹으면 됩니다. 직장인이면은 도시락처럼 싸가서 먹어도 너무 좋겠죠? 저는 집에서 근데 퇴근하고 혼자 먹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집 냉장고에 있는 재료들 다 꺼내서 반찬 만들어봤고, 빨리 해치워야 되는 야채, 평소에 먹기 힘든 야채 이렇게 밀프렙처럼 만들어둬서 다음 주에는 외식비를 제대로 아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참고하셔가지고 반찬도 만들고 밀프렙도 하셔가지고 건강하게 외식비 아끼면서 집밥 드세요. 그러면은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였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